이제 소리가 울리면 촉각 수트가 울리는 거죠. 한번 영상도 내보세요.
도네 테스트.
어, 잠깐만. 진짜 울리는데. 그래, 백 퍼센트로 가보자.
와꾸향 첨가. 오, 와꾸향 첨가.
아.
오,
사십 퍼센트 정도만 해보시죠.
야.
응, 감사드립니다.
숨을 못 쉬겠네. 아. 아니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어? 아니. 아, 간지러워 죽겠네. 아직 형 말하지 마. 잠깐만. 아. 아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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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아, 조금 쉬어.
야. 어우. 아, 잠깐만.
야.
아!
조금만 쉬자 제발. 아, 잠깐만. 어.